정말 데일리로 잘 즐겨 입을 수 있는 맨투맨인데 엉덩이 힙을 좀 덮는 기장이고요. 팔도 이렇게 길게 나와가지고 뭐 사십사 사이즈부터 육십육 사이즈이신 분들까지 다 두루두루 진짜 일상생활에서 편안하게 아무 생각 없이 툭 하나 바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집 앞에 나갈 때나 아니면 친구 잠깐 만나러 나갈 때나 아니면 여기 위에 코트 입으면 안에는 편한데 코트 하나로 뭔가 너무 막 추리한 느낌이 아닌 그런 느낌으로도 코디가 가능하고요. 제가 메고 있는 이런 머플러 하나만 매줘도 겨울에 넥라인이 약간 휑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거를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맨살에 입어도 까실한 느낌 전혀 없는 그런 편안한 맨투맨이에요. 막 눈 오고 이런 날씨에는 안에 티셔츠랑 이거랑 같이 레이어드 해가지고 이런 머플러까지 딱 매주시면 완전 따뜻하겠죠? 이거는 코스에서 산 가방인데 패딩이라 가지고 겨울에 매기에 되게 좋더라고요. 약간 피난 가방 같기도 하고. 지난번에도 제가 이거를 두 번이나 소개시켜드린 것 같은데 밴딩이 진짜 부드럽고 원단이 도톰하고 안에 안감까지 이렇게 골덴 코듀로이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데일리로 진짜 잘 입어져요. 그리고 좀 롱한 기장으로 나와서 다리가 좀 길어 보이는 느낌? 저는 숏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입어야지 다리가 좀 길어 보이죠? 여기 위에다가 아우터 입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코트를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떡볶이 코트를 입어봤는데 데일리로 잘 입어져요. 어제도 이거 입고 외출 갔다 왔는데 어, 추위에 끄덕없어요. 그런데 살짝 무거운 느낌이 나긴 하는데 루즈한 느낌이 좋아서 저는 구입을 했거든요. 팔통도 넓은데 여기에 이거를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더 꽉 조일 수 있는 그런 센스 있는 소매를 가지고 있어요. 요즘에도 이거를 떡볶이 코트라고 부르죠? 라떼는 떡볶이 코트라고 불렀는데 진짜 방한용품. 이걸 입고 있으면 바지 안이 진짜 후끈후끈해요. 진짜 이거 하나면 겨울을 완전히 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안감도 전부 다 이렇게 안에 털로 돼 있어요. 융으로. 너무너무 따뜻하고 조거 팬츠에다가 이런 양털을 가미해가지고 멋도 내면서 따뜻함까지 주는 이거를 입고 있으면 그 어떤 추위도 두렵지 않은 그런 밑에 여기 보면 여기도 다 짱짱하게 안감이 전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따뜻하고 도톰하고 주머니도 이렇게 돼 있어요. 주머니도 양털로 돼 있어가지고 손을 넣고 있어도 너무 따뜻해요. 오늘 뭔가 멋은 안 내도 되는데 그래도 조금 꾸미고 싶은데 거기에 따뜻함까지 입고 싶다. 욕심을 버릴 수 없다. 그런 날에 입는 거. 그리고 같이 메고 있는 이 목도리는 아크네 목도리인데 이런 것도 무심하게 딱 하나 해주면 어, 뭔가 멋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폴라티에 코트 하나 걸쳤을 뿐인데 이런 분위기가 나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바지가 진짜 편안한 밴딩 바지거든요. 안에 알게 모르게 밴딩이 들어있어요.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밴딩 골덴 팬츠예요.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응, 완전 추천! 골덴 팬츠에다가 이 목티랑 코트 하나 가볍게 매치했는데 그냥 회사 갈 때도 입어도 되고 학교 갈 때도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시크하게 아주 편안하면서 약간 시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데일리 룩이에요. 제가 이 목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보다시피 이렇게 반넥이에요. 완전 짧게 나온 넥라인이라서 저는 목이 답답한 거 좀 싫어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짧게 나와가지고 데일리로 잘 입어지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까만색이랑 흰색이랑 이거 두 개를 샀거든요. 이거 약간 실제로 보면 흰색은 아니고 아이보리 톤인데 겨울에 입기 좋게 안에 기모거든요. 기모인데 진짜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기모고 제가 요즘에 추워져가지고 잘 입고 다녀요. 약간 히트텍처럼. 이 옷은 너무 예쁜데 품절돼가지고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도 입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찍어봐요. 이게 진짜 예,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지퍼가 있어가지고 이거 조끼로도 입을 수 있고 그냥 이렇게 패딩으로도 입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한 가지 옷으로 두 가지 느낌을 내는 그런 패딩인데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거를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이건 지난번에 니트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던 여성스럽게도 연출이 가능한데 이렇게 힙하게도 연출이 가능해서 모자랑 같이 연출하셔도 되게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비니는 스노픽 거고요. 이 청바지는 제가 지금 예전부터 계속 즐겨 입던 청바지인데 이거 안에 기모거든요. 이 청바지는. 기모가 되게 진짜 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집에 오프숄더 니트가 있으시다면 여성스럽게만 코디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약간 힙하게 연출하시면 훨씬 더 다양하게 예쁘게 연출이 가능해요. 제가 이거 어제도 입고 오늘도 입을 거예요.
점퍼랑 같이 입어도 예쁘고 코트랑 입어도 예쁘고 오늘의 이 룩의 포인트는 가디건이 아니고 이 신발. 이 부츠가 오늘의 포인트고 이 카멜 컬러의 팬츠에다가 이 부츠를 매치하니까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 위에 가디건이랑 같이 매치하는 게 완전 최고의 조합. 뭐 특별하게 꾸민 게 없어요. 그냥 가디건에 바지에다가 부츠 하나만 신었는데 데일리룩이 눈에 확 띄죠. 이 셀린 가방 하나 포인트로 매줬는데 완전 꾸안꾸. 뭔가 안 꾸민 것 같은데 꾸민 듯한 그런 느낌? 여기 위에다가 무스탕 입어도 예쁘고 패딩 입어도 예쁘고 숏패딩, 숏패딩 예쁜 거 많잖아요. 코트, 그냥 일반 코트 입어도 다 예뻐요. 이 바지를 또 이렇게 부츠 안에 넣고 매치를 하면 또 다른 느낌이 나죠. 눈 올 때 이렇게 입고 떡볶이 코트 같은 거 입고 아니면 패딩 입고 그러면 진짜 따뜻하게 소화 가능할 것 같아요. 핑크 색깔 강아지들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이게 마음에 드니까 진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이게 재질이 되게 탄탄해요. 제가 진짜 많이 입었는데도 이게 늘어나는 게 전혀 없고 원단이 너무 좋아요. 저는 원단 좋은 거를 좋아하거든요. 안 늘어나는 거. 니트 같은 경우에는 보풀이 잘 안 일어나는 거. 이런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핏감을 잘 잡아주는가? 이 면이 탄탄하게 팔 하나 딱 걷어도 이게 잘 여기를 잡아주고 있는가? 이런 거를 되게 꼼꼼히 보는데 어, 이 옷이 완전 부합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강아지 두 마리가 저는 이거 가을에는 모자랑 반바지랑 같이 입고 다녔거든요. 그 코디가 진짜 너무 예뻤어요. 이거 미디움 라지가 있는데 저는 원래 남자 거여가지고 라지를 하면 너무 클 것 같아서 미디움을 했는데 어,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그 루즈한 핏감이 딱 나오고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그런 바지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 디자인이나 핏감 같은 게 좋아가지고 바지를 몇 개 샀는데 아무 생각 없이 고르다 보니까 다 이 집 바지인 거예요. 옆에 이거 사이즈 조절도 가능하고 제가 좋아하는 그런 라인이 있거든요. 너무 탁 붙지도 않고 살짝 힙하게 떨어지는 이런 이것도 정확히 부합해요. 바지를 보려면 저는 이 집을 좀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그리고 이 바지 색깔이 어떤 옷이든지 다 매치가 잘 되더라고요. 아무 생각 없이 또 꺼내 입을 수 있는 맨투맨이랑 바지 꾸안꾸 데일리룩으로 아주 예쁘게 편안하게 매치가 가능합니다. 이 가디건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일명 뽕뽑템.
가디건 하나로 얼마나 많은 코디를 했는지 단품으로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쁜데 코트 위에 걸쳐 입어도 예쁘고 셔츠랑 같이 레이어드 해도 예쁘고 가디건으로 입어도 되고 이런 니트 느낌으로 입어도 되고 제가 좋아하는 옷 하나로 다양한 코디가 가능한 가디건이랍니다. 이것도 단품으로 입었을 때 살짝 까실한 느낌이 있긴 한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제가 입고 있는 이 청바지는 살짝 부츠컷으로 떨어지는데 기장이 진짜 길어가지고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 데일리로 입기에 딱 좋은 여성스러운 상의랑 같이 입기 좋은 청바지라고 보면 되고요. 스판이 살짝 없어서 아쉽긴 한데 허리가 얇아 보이고 다리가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같이 입고 있는 이 코트는 핸드메이드 코트인데 얇고 가볍고 따뜻한 코트예요. 이런 핸드메이드 코트 아이보리 톤. 자세히 보면 오트밀 컬러라고 하죠. 완벽하게 아이보리 톤은 아니고 오트밀 컬러인데 얼굴 화사하게 보이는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요. 다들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 이런 코트 하나만 입어줘도 고급스러운 느낌이랑 데일리한 느낌을 다 살릴 수 있는. 이거는 밑에 슬랙스에도 입어도 예쁘고 이런 그냥 청바지에 매치를 해도 되고 코트 아무거나 까만색 코트라던가 회색 코트, 오트밀 이런 거 전부 다 자연스럽게 어우러져가지고 이런 데일리룩은 회사 갈 때 입어도 되고 뭐 학교 갈 때 입어도 되고 뭐 약속 있을 때도 입어도 되는 그런 진짜 무난한 무난템.